이번 비디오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가장 중요한 챕터 4에서 가장 중요한 컨셉인 modal analysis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앞에서 그 mode shape analysis랑 eigenvector analysis 배웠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어떻게 모드 해석하는데 사용하는지 그거를 이제 연습을 해보겠는데요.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리뷰를 하면은 multiple mass system, multiple degree of freedom 시스템의 어떤 진동 해석을 하려면은 얘네들이 이제 couple이 돼 있단 말이죠. x1에 대한 미분 방정식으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x2의 미분이 섞여 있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제 coupled 식을 풀어야 되는데 이거를 쉽게 풀기 위해서는 이제 mass가 무지하게 또 많아졌다 그러면 훨씬 더 이제 복잡해질 텐데 이게 만약에 어떤 그 수학적인 선형대수를 이용해서 이게 decouple이 된다면 그래서 x가 아니고 이제 R이게 R 어떤 다른 coordinate이 됐을 텐데 R이라는 coordinate에서 only R에 대한 ordinary differential equation만 있다면 이거는 이미 우리가 챕터 1이랑 에서 3까지 해서 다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솔루션을 가지고 솔루션을 푼 다음에 다시 x로 환원하는, 즉 어떤 S, magic S matrix in S라는 게 있어가지고 S를 통해서 뭔가 coordinate transform을 한 후에 그래서 이것을 decouple을 시키면 쉽게 풀 수 있고 그 쉽게 푼 걸 다시 나중에 환원해서 X로 변환만 해주면은 풀 수 있지 않냐. 이게 바로 이제 모드 해석의 기본 컨셉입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절차를 밟는지를 이제 알아볼게요. 크게 먼저 그 magic matrix, 그러니까는 coupled 시스템을 uncoupled로 만들어주는 그 magic matrix S를 계산을 해야 되고요. 찾아야 되고요. S만 찾아지고 나면 어떻게 decouple 시키느냐. EOM 전체에다가 S transpose로 곱해주고 X를 SR이라는 것으로 이제 convert를 해주면 됩니다. 이 두 가지 스텝을 거치게 되면 이것이 이렇게 예쁜 그 decouple 시스템이 계산이 되고요. 그럼 이거 그냥 풀면 되죠. 이게 두 개면 두 개, 세 개면 세 개 풀면 되죠. 그런 다음에 아이고, 순서가 틀렸네. 예, decouple 풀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가서 거기서 R에서 끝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제 의뢰를 받은 것은 X coordinate니까 다시 R에다가 S를 곱해줘서 이제 X coordinate로 가는 요 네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네 단계를 거치면 진짜 이런 과정이 되는지를 한번 연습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네 가지 스텝 있죠. 그래서 앞에서 여러분이 직접 mode shape로 풀고 eigenvector analysis로 풀어서 initial condition 조건 대입해서 했던 그 솔루션을 이제는 이제 모드 해석으로 요 네 가지 스텝에 걸친 모드 해석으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magic matrix S는 일단 이 시점에서는 이제 지금 이제 모드 해석에 대한 어떤 컨셉으로 practice를 하는 것이니까 줄게요, 여러분한테. S를 제가 이렇게 줍니다. S를 1 over 3 루트 2분의 1, 1 half square root, 1 half 3 루트 2분의 1, 그 다음 마이너스 1 half, half가 아니고 1 square root 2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주고 나서 2, 3, 4를 한번 해볼게요. 수학, 산수하는 거죠, 산수. 자, 그러면 원래 오리지널 이제 damping이 없기 때문에 그 mass matrix, K matrix 이렇게 있는 것에 X 먼저 그 좌변에다가 S transpose, S transpose니까 이제 아, transpose, transpose 아닌가? Transpose를 곱해줍니다. Transpose를 곱해주고 우측에는 SR을 곱해줍니다. SR, 아, 이게 죄송합니다. 이게 transpose인가 보네요. SR을 이렇게 곱해주면 그래서 X를 치환하는 거죠. 계산하면 이 성질에 의해서 그렇게 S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magic matrix죠. 얘가 아주 간단하게 바뀝니다. Identity matrix로. 그 다음에 이 여기 나머지 있는 이 매트릭스들도 아주 간단하게 바뀌어요. 2하고 4, 4의 diagonal로. 그럼 아주 매우 풀기가 쉬워지죠. 2하고 4는 기억나십니까? 앞에서 나왔던 예제들의 natural frequency 제곱이었죠. 그래서 복잡했던 coupled equation motion이 간단한 decoupled equation motion 바뀌는 진짜 S 매트릭스만 잘 잡으면 이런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계산 여러분 직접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쉽죠. 앞에 저기 그 decoupled equation 이거 특히나 우리 damping에다가 forced, general 일반 폼까지 다 배웠는데 homogeneous에다가 엄청 쉽습니다. 자, initial condition 있어야겠죠. Initial condition은 그 아까 SR, X는 SR, X는 SR이라는 그 관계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S라는 벡터에다가 아, 매트릭스에다가 R을 어떻게 곱하면 이게 1, 0이 되느냐 해서 inverse로 구하면 되죠. S inverse를 가지고선 R을 구하면 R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원래 오리지널 coordinate에서는 mass 1에만 initial displacement가 이렇게 존재했었는데 이제 R coordinate로 바꾸고 나니까는 R1 coordinate과 R2 coordinate both의 initial condition이 존재하는 걸로 바뀌게 됐죠. 자, 그러면은 솔루션 풀 수 있는데 솔루션은 이렇게 쉽게 나옵니다. 지금 이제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는 2, square root 2, 하나는 square root 4 해갖고 코사인 square root 2t, 코사인 2t고요. 당연히 여기 사인, 코사인 다 들어가는데 이제 velocity 조건을 초기 조건을 0으로 줬기 때문에 이제 코사인 term만 살아남게 되고 이제 그 초기 값이 3 over square root 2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초기 값이 그대로 계수가 되는 아주 이 뭐죠? decouple 돼서도 쉬운데 와중에 초기 조건까지 아주 깔끔해가지고 풀기가 매우 쉬워집니다. R 풀기 매우 쉽죠? 여기서 끝나는 것은 아니고 이제 막판 원래 의뢰가 왔었던 그 physical coordination X로 변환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R 벡터에다가 S 벡터를 곱해줍니다. S 벡터를 곱해주면은 이렇게 계산이 되고 그래서 구한 최종 그 displacement는 각각의 그 고유진동수의 linear sum으로 나타나지게 되네요. 그러면은 이제 코사인 앞에 이제 0.5를 곱하게 되고 여기는 이제 1.5를 곱하게 되는 이런 식으로 답이 표현이 됩니다. 앞에서 여러분이 eigen mode, mode shape analysis하고 eigenvector analysis 구하면서 이니셜 조건 막 넣은 거에 비해서 간단한 몇 번의 매트릭스로 이게 답이 딱 나와 보니 물론 답은 당연히 똑같고요. 훨씬 간단해 보이죠. 특히나 이거를 우리가 numerically 계산한다고 하면은 매우 쉬울 것입니다. 네, 이 매트릭스가 훨씬 간단하죠. 자, 다음 값 해볼게요. 이제 이번에는 이제 mass matrix는 identity matrix고 K matrix도 훨씬 심플해졌죠. 이제 자, 여기서 앞에서는 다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이었는데 여기 2다 해서 이상하다 생각하시면 이제 여기에는 스프링을 하나 오른쪽에 추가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요 값이 이렇게 달라지게 되죠. 여전히 이제 네 가지 스텝으로 답을 낼 건데요. 여기서도 우선은 magic matrix를 드리겠습니다. Magic matrix S는 다음과 같이 표현되고 앞에서는 오타가 있었는데 얘는 어차피 대칭이니까 symmetric이니까 S나 S transpose 다 똑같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스텝 equation of motion에다가 S transpose를 곱하고 X를 SR로 치환합시다. 자, 그럼 원래 mass matrix, identity, K matrix 이렇게 나왔었는데 X 앞에다가 S transpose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X 대신에 이제 S transpose R로 이렇게 치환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계산을 꼭 한번 해보세요. 요 계산을 해보면은 사실 이제 요 identity matrix니까 계산 엄청 쉬워지는데 이것은 바로 다시 또 identity matrix가 됩니다. 얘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도 계산을 해보면은 어떻게 나옵니까? Diagonal로 나오는데 이 숫자들이 항상 뭐예요? Eigenvalue입니다. Eigenvalue square. Eigenvalue square로 구성된 걸로 나오게끔 그렇게 magic matrix를 디자인했거든요. 이거 어차피 뒤에 가서 다시 다 유도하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 쉬워지죠. 그러니까 identity matrix의 eigenvalue로 이루어진 equation motion을 푸는 것은 매우 쉽기 때문에 그래서 coupled equation이 아주 간단한 decoupled equation이 되었고 이것을 풀기 위해서는 초기 조건이 있어야 되니까 초기 조건 역시 x는 SR이라는 원래 그 convert 했던 mass transformation 했던 식에다 대입을 하면은 R 조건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이거는 이제 초기 조건이 mass M2에만 있었는데 이게 그 coordinate 변환하면서 M1과 M2에 다 초기 조건이 있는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솔루션은 간단하게 오메가 n이 아까 저기 이 앞에서 1하고 3이었나 보네요. 저기 오메가 1하고 square root 3으로 되어 있고 magnitude는 그 초기 조건에 따라서 하나는 1 over square root 2, 나머지는 1 over minus square root 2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R은 매우 매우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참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마지막 스텝인 원래 오리지널 그 coordinate transfer coordinate로 바꿔줘야 되는 그건 그냥 S를 곱해주면 됩니다. 이 R이란 매트릭스에다가 R이란 매트릭스 요거죠. 요거에다가 이제 그 S matrix로 곱해주게 되면은 최종 solution인 X는 combination 코사인 t와 코사인 루트 3t의 combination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total solution이 구해주죠. 이거를 mode shape로 풀어도 되지만은 이제 modal analysis 풀다 보니 매트릭스의 inversion과 그 conversion을 통해서 매우 쉽게 구할 수 있다. 자, 그럼 이제 관건은 뭐냐면 아, 이런 S가 항상 존재하나? MCK가 주어지면 이 소위 magic matrix만 있으면 이렇게 문제를 되게 간단하게 풀 수 있는데 항상 존재하는가? 존재한다면 어떻게 구하는가? 이것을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ummary 하면은 복잡한 coupled equation을 decouple 시켜서 푼 다음에 다시 환원하는 요 네 가지 스텝을 통해서 아무리 이 그 시스템이 복잡하더라도 우리가 이걸 쉽게 풀 수 있는데 magic matrix S를 먼저 구한 다음에 이것을 EOM에다가 S transpose를 곱해주고 X를 SR로 치환해 버리면 그 identity matrix와 eigenvalue 제곱으로 된 매우 간단한 decouple equation이 나오고 거기서 초기 조건을 이용해서 푼 다음에 다시 환원해주면 솔루션이 구해진다. 입니다.